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새해를 맞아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에 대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국민 화합을 위해 서로 손을 잡아야 할 때라고 말했고, 원행 스님은 큰 결단이라며 사회통합이 필요하다고 화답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새해 첫 국무회의에서 코로나로 인한 불안한 민생을 안정시키는 게 올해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잃어버린 일상을 회복하는 게 새해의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며 혁신적인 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하는 데도 역점을 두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계종이 불기 2565년 신축년 새해를 맞아 온라인 시무식을 갖고 한국 불교의 새로운 도약을 발원하며 본격적인 종무행정을 시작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집권 후반기를 맞아 종단의 역점 사업인 100만 원력 결집불사의 실질적인 성과를 위해 역량을 모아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인도에서 망명정부를 이끌고 있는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달라이라마가 새해를 맞아 한국 불자들을 위한 온라인 반야심경 법회를 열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공사상의 의미를 설하고 자비심과 이타심을 길러주는 수행에 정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축년 새해 대한불교 진각종이 통리원장 도진정사 체제 31대 집행부 출범을 계기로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위한 준비에 나섰습니다. 신축년에 주목할 만한 진각종의 변화와 과제를 짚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6일 수요일 BBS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새해를 맞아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에 대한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국민 화합을 위해 서로 손을 잡아야 할 때라고 말했고, 원행 스님은 큰 결단이라며 사회통합이 필요하다고 화답했습니다. 첫 소식 박준상 기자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론을 꺼내며 국민 통합이라는 화두를 던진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조계종 총무원을 찾았습니다. 신축년 새해를 맞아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새해 인사를 나누는 자리.
새해 덕담으로 시작된 대화는 이낙연 대표가 원행 스님의 신년사에서 공동체 의식을 강조한 데 대해 크게 공감의 뜻을 표하며 사면론으로 옮겨갔습니다. 이낙연 대표는 국민들의 마음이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서 안타깝게 생각한다면서 서로 손을 맞잡아야 할 때라며 사면론을 꺼내든 배경을 전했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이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있어서요.
예, 예, 예,
늘 그게 안타깝게 생각이 됐습니다. 또 이번 코로나 위기가 전쟁 같은 상태로 계속되고 있는데 서로 손을 잡아야 되지 않겠는가, 마음의 손을.
예, 예.
이에 대해 원행 스님은 큰 화합적 말씀을 한 것은 정말 큰 결단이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원행 스님은 호응과 함께 맞들이는 과정이 필요했는데 부족한 것 같다며 통합과 상생을 위한 정치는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회를 통합하는 그런 큰 어떤 밑그림을 그리시고 또 그런 그 통합하는 그런 정치를 상생하는 이런 정치로 이렇게 갖고 가시는 게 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나 모든 분들을 위해, 국민을 위해서도 큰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아울러 총무부장 금곡 스님은 올해 예산안에서 코로나19 방역에 적극적으로 나선 불교계 전통사찰 유지보수 지원 예산이 일부 반영됐다며 정부 여당의 도움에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정부 사찰한테 맨날 지침만 내렸어요.
예.
19번이나 산문폐쇄해라, 법회하지 마라 이랬는데 그래서 불만이 참 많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정부가 도와줘서 총무원장 스님께서 다시 종단을 이끄시고 화합시키는 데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서 이낙연 대표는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건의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면서 국민의 공감대와 당사자 반성을 조건으로 달았습니다. 전직 대통령 사면론이 정치권을 들썩이고 있는 가운데 신축년 새해 진정한 의미의 국론 통합과 국민 화합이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조계사에서 BBS NEWS 박준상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새해 첫 국무회의에서 코로나로 인한 불안한 민생을 안정시키는 것이 올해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잃어버린 일상을 회복하는 게 새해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며 혁신적인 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하는 데도 역점을 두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전영신 기자입니다.
2021년 첫 국무회의입니다. 무겁고 막중한 책임감으로 새해를 시작합니다.
새해 첫 국무회의를 주재한 문재인 대통령은 이렇게 소감을 밝히며 올해는 코로나를 반드시 조기에 극복해 잃어버린 국민의 일상을 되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대한민국의 최우선 과제는 코로나의 긴 터널에서 하루속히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저력으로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2021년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백신과 치료제를 통해 보다 본격적인 코로나 대응이 가능할 것이라며 식약처의 허가 과정을 거쳐 이르면 다음 달부터 접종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치료제가 상용화된다면 대한민국은 방역, 백신, 치료제 세 박자를 모두 갖춘 코로나 극복 모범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빠른 일상회복이 새해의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도록 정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주거 안정 또한 중차대한 민생 과제라면서 투기 수요 차단과 공급 확대, 임차인 보호라는 정책 기조를 유지하고 혁신적인 주택 공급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필요한 대책 수립에 주저하지 않겠습니다. 무엇보다 혁신적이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신속하게 마련하는 데 역점을 두겠습니다.
3차 재난지원금과 관련해서도 경제적 타격이 큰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대상으로 다음 주부터 지급을 시작할 것이고 돌봄 격차, 교육 격차 해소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가 주는 고통의 무게는 결코 평등하지 않습니다. 정부는 이 고통의 무게를 함께 나누는 것에 최고의 우선순위를 두겠습니다.
문 대통령이 코로나의 긴 터널에서 벗어나는 것을 올해 최우선 과제로 꼽은 만큼 신축년 새해에도 상생과 이타행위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국민들을 다시 일어서게 하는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에서 BBS NEWS 전영신입니다.
조계종이 불기 2565년 신축년 새해를 맞아 온라인 시무식을 갖고 한국 불교의 새로운 도약을 발언하며 본격적인 종무 행정을 시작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집권 후반기를 맞아 종단의 역점 사업인 100만 원력 결집불사의 실질적인 성과를 위해 역량을 모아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형석 기자가 전합니다.
원행 스님 체제의 조계종 36대 집행부가 출범한 지 올해로 3년째를 맞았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온라인으로 진행된 시무식에서 종단은 미래 세대에 전해줄 불교 유산이 무엇인지 점검해야 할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새해는 조계종의 역점 사업인 100만 원력 결집 불사에 실질적인 성과를 내야 하는 한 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사찰에 중첩된 어려움을 해소할 정책과 지원 방안을 구체적으로 마련하며 언택트 시대를 맞이하여 전통문화를 현대화하고 세계화할 수 있는 방안 연구도 본격적으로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원행 스님은 계획된 종무행정이 원활하게 추진돼 종단사에 기록될 성과를 얻기 위해 종무원들의 헌신적인 자세를 주문했습니다.
불교가 본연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한다면 바로 선도적으로 사회를 이끌어가는 힘이 될 것입니다. 한국 불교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공심을 가지고 함께 역량을 모아 정진합시다.
교육원장 진우 스님은 스님들이 안정된 환경에서 수행하고 신도들이 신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선 종무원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스님들과 동고동락하며 올해도 변함없이 종단 구성원으로서의 개개인 모두 삼보에 대한 신심을 더욱 향상시키시고 스님들과 동고동락하며 함께 수행하면서 종단을 호위하는.
이어 포교원장 지홍 스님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불교 포교와 신행활동에 혁신을 가져올 일들을 중점적으로 펼쳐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포교원에서 그동안 진행하고 있는 신행혁신 운동이 끊임없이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스님들의 의식 변화, 그리고 사찰과 종단의 운영 방식이 변화, 진행 형식과 내용이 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원행 스님 체제의 조계종 총무원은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도 부다가야의 한국 사찰인 분황사 건립 등 100만 원력 결집 불사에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조계종 총무원에서 BBS NEWS 정현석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학교법인 동국대학교 주요 소임자들의 신년 인사를 받고 종단과 학교의 상생 발전을 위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4층 접견실에서 동국대 이사장 성우 스님과 상임이사 성월 스님, 윤성희 동국대 총장 등의 예방을 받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동국대 이사장 성우 스님은 총무원장 스님 말씀처럼 동국대 구성원 모두 함께 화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이어 주윤식 중앙신도회장 등 신도회 간부들의 신년 인사를 받고 신축년 새해 스님과 신도들 간의 가교 역할을 충실히 하고 불법 홍포와 종단 발전을 위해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인도에서 망명정부를 이끌고 있는 티베트의 정신적 지도자 달라이라마가 새해를 맞아 한국 불자들을 위한 온라인 반야심경 법회를 열었습니다. 달라이라마는 공사상의 의미를 설하고 자비심과 이타심을 길러주는 수행에 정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달라이라마가 온라인을 통해 우리나라 불자들과 마주했습니다. 신축년 새해를 맞이한 첫 법석으로 불교 진리의 정수를 담았다는 반야심경을 불자의 눈높이에 맞춰 알기 쉽게 풀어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이 읽는 경전이라는 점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공사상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공성이라는 것은 텅 빈 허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하는 것들의 본질이 어떠한가를 묻는 것입니다.
어느 것에 얽매이거나 집착하지 않은 공사상은 이타심과 자비심을 불러온다고 강조했습니다. 일으킨 이타심과 자비심은 수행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밑바탕이라는 겁니다.
이타심이라는 것은 대상을 집착하지 않을 때 비로소 절로 일어납니다. 공사상이 대상을 집착하는 마음을 줄이고 아집이 절로 줄어들기 때문에 비로소 자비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실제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묻는 스님의 궁금증에는 남북분단의 특수성을 감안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현실 교육은 인성교육은 없고 경쟁과 스펙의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사랑과 자비를 학교 교육에 어떤 방식으로 다가가게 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건강한 몸과 오래 살기 위해서 그리고 보다 평화로운 사회를 위해서 사랑과 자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교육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교육으로서 남한과 북한이 동일한 민족이고 우리가 전부 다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인간이라는 것에 대한 가치를 아이들에게 우리는 교육해야 합니다.
비대면 소통이었지만 90분 동안 이어진 법문을 통해 달라이라마는 반야심경 260자에 담긴 응축된 지혜를 한 올 한 올 가지런히 펼쳐냈습니다. BBS는 사흘 동안 이어지는 달라이라마의 반야심경 법문을 오늘과 내일 낮 12시 반에 유튜브 채널로 생중계합니다. BBS NEWS 김호준입니다.
대한불교진흥원이 불교의 현대화와 생활화, 대중화라는 재단 설립 취지를 새롭게 조명하고 시대 상황에 맞는 불교 진흥을 위해 상반기에 4대 공모사업을 실시합니다. 공모사업은 지난 2009년 제정돼 매년 시상하는 원효학술상을 비롯해 청년불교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 신설된 대원 청년불자상과 동아리상, 대원 불교 학술 콘텐츠, 불교기관과 단체 지원 사업입니다. 제11회 원효학술상은 2월 1일부터 26일까지, 제2기 대원 청년불자상과 리더상은 2월 1일부터 19일까지 우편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제3기 대원 불교학술 콘텐츠 공모는 2월 15일부터 3월 12일까지, 제2기 불교기관 단체 지원사업 공모는 29일까지입니다. 새해 대한불교 진각종의 통리원장 도진정사 체제의 31대 집행부가 종무행정을 시작하는 사실상의 원년입니다. 신축년에 주목할 만한 불교계 이슈와 일정을 짚어보는 신년기획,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진각종의 변화와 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15일 진각종 31대 통리원장에 취임한 도진정사의 취임 일성은 작은 집행부이었습니다. 중앙에 집중된 권한과 재원을 과감히 지방 교구청으로 이전해 교화와 포교를 활성화시키겠다는 겁니다.
중앙행정은 이제 사실 종단 생활하면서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일각에서는 또 걱정하는 부분도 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뭐 지방 교구에서 이제 교구청장을 한 12년 가까이 하면서 생각했던 부분이 중앙의 역할보다는 사실 실질적으로는 교구 단위에서 포교나 교화가 또 이렇게 활성화되어야 된다. 그래야 진각종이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다.
도진정사는 역대 진각종의 새 통리원장처럼 소통과 화합의 가치를 강조하며 여기에 참여를 더했습니다. 포교와 교화를 위해서는 사부대중의 참여가 절실하고 그 역할을 종단의 신도 조직이 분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포교나 교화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스승의 힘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그 우리 포교나 교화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총금강회가 그 역할을 해줘야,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종조님의 뭐 이원 자주 사상과 연결된 건데,
이와 함께 도진정사는 경주 산내연수원을 교도들의 정신적 구심점이 될 수 있도록 활용 방안을 장기적으로 검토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펼쳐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종조님의 뭐 이원 자주 사상과
또 코로나로 가속화된 미디어 포교에 대한 종단의 전향적인 접근을 시사했습니다.
특히 또 이제 코로나 상황이 되다 보니까 막 대면 이제 종교 활동보다는 또 비대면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이 미디어 분야에 영상 포교에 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공을 들여볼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취임한 진각종의 새 통리원장 도진정사가 과감한 권한 이행으로 진각백년의 기틀을 어떻게 마련할지 주목됩니다. BBS NEWS 홍진호입니다.
한국불교 태고종이 신축년 신년 할애와 시무식을 갖고 새해 종단 중흥의 길을 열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태고종은 서울 사간동 법륜사 대불보전에서 총무원장 호명스님과 부원장 성호스님 등 종단 집행부와 종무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신축년 신년 할애와 시무식을 열고 불교식 신년 할애인 통할삼배와 맞절을 함께한 뒤 신축년 새해 협력과 상생으로 공생의 세상을 이루고 종단 발전의 전기를 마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모범적인 방역으로 코로나19 시대를 건너는 건 불자들의 단결된 힘과 마음 때문이라며 새해에는 더욱 자비희사하는 마음으로 중생을 제도하고 대국민 봉사활동을 펼치자고 당부했습니다. 태고종은 오는 8일 태고총림 순천 선암사에서 종정 신년할애법회를 봉행할 예정입니다. 동국대 동문들이 대학의 상징물이 될 로터스관 건립을 위해 기부에 나서는 등 모교에 대한 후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국대 경영학과 육사학번인 김진문 신성약품 회장은 최근 동국대 총장실을 방문해 동국대 로터스관 건립기금 1억 원을 윤성희 총장에게 전달했습니다. 김 회장은 이번 기부를 포함해 지금까지 교지 매입기금과 장학기금 등 모두 15억 원을 기부해 모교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동국대 창업동아리 출신의 20대 벤처 CEO인 글로벌 오더 서현민 대표도 청년기업가 양성과 로터스관 건립기금으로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불교계를 대표하는 전문 교양지 월간 불광이 새해 1월호부터 원테마 중심의 잡지로 새롭게 선보입니다. 1974년 11월 창간한 월간 불광은 올해 1월 통권 555호부터 인물과 역사, 문화, 교리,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선정한 원테마를 집중 조명하며 깊이를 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1월 호에는 부처님 진신사리가 상주하는 적멸보궁을 원테마로 선정해 적멸보궁의 탄생과 큰 스님과의 일화, 사진과 그림으로 보는 보궁 등 다양한 글이 실립니다. 새로운 연재에는 트랜스휴머니즘과 인공지능을 통해 미래 종교로서 불교의 위치를 알아보고 사찰음식 전문가 법송 스님의 건강혼밥에선 사찰음식 레시피를 소개하는 등 다채로운 시선을 담게 됩니다. 조계종이 불기 2565년 신축년 시무식을 갖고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코로나19로 녹록지 않은 상황이지만 소처럼 우직하고 성실한 자세로 성과를 이루는 한 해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이상으로 1월 6일 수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